퇴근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. 10월 12일 일요일 날 계속 비가 왔었거든요. 그리고 어제 좀 추웠다가 이제 오늘이 돼서야 좀 부쩍 이제 가을 날씨, 이게 가을이 조금 없어지고 곧 겨울을 맞이하게 될 그런 날씨입니다. <laughs> 가을이 오면은 이제 낙엽 떨어지는 것도 막 보이고, 자켓도 하나 걸쳐 입어야 되고, 그러면서 이제 wardrobe가 바뀌고 겨울 동기인가? 하여튼 겨울 그 월동 준비인가 뭐 그런 거를 하잖아요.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저의 지인을 만나러 가는 그런, 정말 오랜만에 또 이렇게 사실 친구이기보다는 이제 지인이기에는 친하고 친구이기에는 또 저보다 훨씬 누나이고요. 제가 음악 학교에서 공부를 할 때 알게 되었던 누님인데 한국에서도 열심히 왕성하게 음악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이 양재동으로 출발.
Maybe the sun will shine today. The clouds will blow away. Maybe I won't feel so afraid. I will try to understand either way.
어쨌든 저의 의지와는 상관이 없이 동작구에서 정말 오랜만에 강남구로 넘어왔습니다. 여기가 이제 막 퇴근 시간이라 가지고 지하철도 되게 사람들이 많았고, 이제 마을버스와 또는 통행버스, 뭐 동작에서는 뭐 7000번 버스라고 그 과천으로 가는 버스도 되게 많이 있는데, 여기도 이제 네 자릿수 버스들이 되게 많아요. 참 오랜만에 이런, 아무튼 오랜만에 되게 아드레날린 러쉬. 뉴욕에서 살았을 때 지하철 타는 거랑은 또 사뭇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. 어쨌든 타야 돼 타야 돼 뭐 했었지만, 와, 한국처럼 이렇게 open space가 옆에 있는데도 자기 다음에 내려야 하니까는 절대로 안 비키는 무례함 또는 selfishness. 눈만 봐도 마스크로 다 가려져 있지만 눈만 봐도 그런 이기적인 모습들이 다 보이는 거예요. 뭐 어쩌겠어요.
I will try to understand Either way,
여기가 이제 양재천인가 봐요.
you still love me,
처음으로 여기를 이렇게 직접 보네요.
maybe you don't.
하여튼 뭐 분위기 되게 좋습니다. 뭔가 한 텀이 좀 지나간, 그래서 샵들도 많이 닫아서 퇴근을 하시고, 이 빌딩은 제가 예전에 왔을 때는 못 보던 빌딩 같아요.
Either you will or you won't.
건물주는 좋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
치킨이 맛있는지 브이로그?
네, 치킨이.
오늘 사람이 많아.
Either you will or you won't. Maybe you just need some time alone.
여기가 맥주가
이게 그냥 그거랑 다른 거예요?
좀 맛있어.
아, 오케이. 어제도 집에서 캔으로 깠어요.
아, 그래? 아, 그래?
예전에 막 그 블랑크 먹다가 그냥 슈퍼에서 파는 거 있잖아요.
아,
막 3,300원짜리 먹다가 계속 이런 거 저런 거 하다가 카스가 제일 싸고 취하는 건 똑같이 취하더라고요. 또. 그래서 그냥 이거 먹고 있어요.
국민 맥주.
오늘 딱 알아봤는데 오늘 뭔가 좀 더 큰 느낌? 다리가 막 여기까지 오니까 좀 그 퍼센테이지로 따지면은 좀 그 나이 때에 좀 더 큰 편이래요. 딸아이랑 놀이터 놀러 나갔는데 시소를 타는 이제 뒤에 다른 애가 앉은 거예요.
응,
그래서 걔네 부모랑 얘기하다가 같은 나이인가?
응,
저 언니 같나? 하다가 이제 제가 이제 이 19년생 9월이라고 하는데 뒤에 애가 18년생 11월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
음.
딸아이 목에서부터 머리가 시작되는 약간 좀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 놀이터에서 시소가 끝난 다음에 부모들이 이제 막 제 딸아이 보고 아, 쟤는 우리 애보다 1년 늦게 태어났는데 더 크다 막 그냥 그런 얘기가 좀 하여튼 부모한테 그게 좀 참 민감해요.
그래? 근데 또 크면 달라질 수도 있는데 뭘.
그쵸. 크면 달라질 수 있는데 그 당시에
왠지 우리 애는 작은 게 마음이 안 좋은 건가?
네, 네, 그죠. 그게
Everything has its plan. But either way, I'm gonna stay right for you.
달에 cancel된 거는 11월에 하시는 거예요.
하는데 만약에 못하게 하면은 온라인으로 한대. 온라인으로라도 그냥 한대.
진짜요?
근데 뭐 그냥 지금 추세 봐서 그냥 할 것 같아.
어,
근데 너무 춥겠지 이제.
야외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?
백신 맞고 괜찮았어?
둘째 날 좀 심했어요, 저.
1차? 2차 아직 안 와.
네, 1차. 기운이 막 오는 거예요. 막 이렇게 뒤에서 막 오고 막 여기서 막 뒷골, 예, 그래서 막
확실히 있구나. 증상이 확실히 어때?
딱 뒷골이 좀 땡기면서 막 열이 좀 이렇게 막 와요.
나고.
오고 막 그냥 아플 것 같고 막 뭔가 좀 큰 기운은 뭐 그냥 기운은 기운이 있는데, 예, 그래서 이제 와이프랑 연산에 이태원에 브런치 먹다가 아, 좀 아픈 기운이 있다.
아, 기운이 없고 그냥. 그냥 컨디션 저조한 거.
빨리 가자. 그냥 그런 거. 2차가 좀 더 심하다고 하던데 그게.
Maybe the sun will shine today.